"형 미치겠어. 어떻게 하루 종일 그 음악만 듣냐. 지금 열두 시간 넘었어." 이러더라고요. 그게 윤미래 씨 노래였거든요. 음 뭐 그때 그러니까 어 윤미래 씨도 전홍준 대표님이 예? 매정님 내공이 장난 아닌 것 같은 전 대표님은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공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음 뚝심이 있어 보이는 게 있어요. 제가 봤던 전 대표님이 발굴한 아티스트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 사람을 믿는 태도 그리고 그 그 이 문자 메시지 보내시는 거를 봐도 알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조심스럽게 보내시는 그 문장이거든요. 저도 문자 메시지를 단문을 잘 못 보내요. 장문을 보낼 수밖에 없어요. 예, 까르르님, 전 대표님은 샵 사태 때 서지영 기자회견하는 거 서포트하러 나왔 같이 나왔다가 서지영이 거짓말하니까 그거 반박하고 하는 말한 거 그 기억이 오래 남았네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게 저는 사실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다른 쪽의 의견도 들리니까. 까르르님, 전 대표님은 바둑 잘 두실 것 같다는 거에 한 표. 예, 그거는 저도. 그러니까 저는 박 전 대표님을 찬양하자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 뭐냐면 이번에 피프티도 그렇고 그러니까 전 대표님이 갖고 있는 어떤 그 기준점에 부합하는 아이돌이라면 그러니까 뭐 뭐가 좀 다를 것 같다라는 느낌은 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그러니까 저는 이런 얘기 하거든요. 어떤 콘텐츠든 어떤 사람이든 어 그러니까 휘발성이 높은 게 있고 좀 묵직하게 오래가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 휘발성이 높은 쪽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싸그라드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쪼금 안타깝기는 해요. 저 이 이게 그래서 드러났다는 사실이 뭐냐면 어 지금 이번에 잘 되셨죠. 백억을 투자 받으셨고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제 이제 그런 일들을 이제 해 가실 건데 근데 글쎄요. 백억을 투자를 안 받았어도 사람들은 응원하겠죠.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라면 저는 그렇게 뭐 제가 그쪽 평 어 전문가는 아니지만 지금 보면 일단 국내 시장은 잡은 거 아닌가요? 일단은 어떤 아이돌이 나오더라도. 일단은 국 국내 시장은 완 완벽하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스타크래프트를 하면 그러니까 본진은 확실하게 지금 잡아 놓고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면 근데 문제는 이거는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이제 그 김똑강님이 말씀하신 거죠. 외국 애들은 외국은 그냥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외국 사람들이 특히 서양권에 있는 사람들은, 저는 서양을 한 번도 나가본 적도 없고 저는 영어를 정말 못해요. 그러니까 저번에도 한번 테스트 방송 때 얘기했는데 어, 일본어 공부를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일본어 공부를 히나가나 가타카나를 대학 노트 한 세 권 분량을 썼을 거예요. 근데도 아직 잘 몰라요. 우리 어, 딸이 저보다 훨씬 잘해요. 까르르님, 제가 아이돌 팬이었던 적은 많지만 소속사 대표님 팬 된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피해자가 반격하니까 아, 이게 하트가 여기 이상하게 있어서 이게 말이가 통쾌한 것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어, 저는 외국은 진짜 잘 모르는데 외국어도 잘 모르고 그래서 번역기 돌려가면서 참 어렵게 어렵게 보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어떨까 싶어요. 아, 한국에서 본지는 이미 터렛이 완전 이제 장악을 한 것 같은데 외국은 어떨까? 특히 서구권, 동남아시아권하고는 좀 다를 것 같아요. 서구권은 어떨까? 걔네들 문화에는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책이나 이런 것들 뭐 여러 가지 것을 통해서 지금까지 분석한 얘네들의 스타일은 어떤 거냐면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 지금 저도 아이, 아이맥을 그러니까 애플바가 아닌 애플바가 되어 있는데 이게 저는 사용성이 좋아서, 근데 스티브 잡스가 애플을 만들 때 해적기를 달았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한테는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음 뭐냐면 정부에 반하고요. 그래서 총기 규제가 안 돼요, 걔네들은. 정부에 반해요. 그러니까 정부 좋아, 니네들 오케이. 하지만 이 선은 내 선, 건드리지 마. 이게 명확한 애들이거든요. 근데 그게 어디서 결정적으로 나오냐면 회사하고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는 이번에 전 대표님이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를 알았잖아요. 그걸 회사 대표가 그렇다라고 외국에, 그러니까 서양권에다가 얘기를 하면 이게 제가 물론 잘은 모르겠지만 제가 이때까지 학습한, 제가 이때까지 정보를 취득한, 그리고 제가 만나봤던 애들을 기준으로 보면 얘네들은 이거 별로 그 무게에 두지 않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뭐냐면 외국 애들이 보기에는 저는 회사 대표예요. 컴퍼니예요. 외국, 그러니까 서구권에서는 특히 미국이나 유럽 일부에서는 컴퍼니는 적이에요. 그렇게 학습을 많이 하-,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걔네들이 오랜 기간에 걸쳐서. 그래서 뭐 회사원들 죽이는 영화 같은 것도 잘 나오잖아요. 그러면 바꿔서 얘기하면 피프티 팬층이, 팬층이 지금 해외에서는 없을까?
저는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 층이 꽤나 넓을 것 같아요. 다음 주제인 이제 더 기브스가 이제 마지막 편인데 그래서 더 기버스라고 하는 그 추론했던 영상을 만든 것도 그래서이기도 하고요. 음, 예. 까르르님, 서양 애들 이해가 안 가는 게 연예인이 음주운전하고 마약하고 강간해서 감옥에 다녀와도 음악이나 연기만 잘하면 여전히 소비해주고 사랑해주는 거. 우리나라랑 문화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서양 애들 커뮤니티에서 피프티가 가해자여도 팬할 거라는 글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저는 그렇게 봐요. 이게 정확하게 냉정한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걔네는 계약을 무시할 수 있어요. 되게 웃긴 건데 걔네는 계약을 무시할 수 있어요. 아, 걔네들은 마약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자기들도 하거든요. 아, 실질적으로. 그리고 쟤네들도 여차하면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문화를 갖고 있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회사랑 어, 피프티 지금 막 우리 어, 그래서 제가 이 그러니까 기자들이 참 제가 좀 여기서 열폭을 조금 할게요. 다시. 제발 부탁드리는데 기자님들 취재를 하세요. 기자가 취재를 하시는 역할을 하는 게죠. 유튜브에서 취재를 하는 역할을 기자라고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왜 감상을 자꾸 표현하세요? 그것도 여러 번 반복되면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이거죠. 외국 애들의 문화권에서는 정말 피프티가 역적인가? 아니요. 걔네들 인지할 수 있는 범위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매종님, 가수비가 해외 무대에서 전홍준 닮았다고 대놓고 디스당함? <laughs> 예, 이게 진짜 실질적으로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전홍준 대표님에 관련해서 지금 여기다가 넣어 놓은 거예요. 다음에 더기버스 얘기하기 전에. 곡간지기님, 동서양 비교하지는 않기. 아, 예. 이건 비교의 문제가 아니라 그 문화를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뭐냐면 우리하고 우리는 걔네들 연예인 안 시켜도 돼라고 하는 국민 감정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안 할 수 있어요. 근데 죄송한 얘기지만 파이는 외국에 있어요. 우리 파이를 먹을 애들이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근데 왜 우리 파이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냐고요, 기자님들이. 외국 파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요, 사실적으로. 지금 막 축제 분위기가 났고 이게 막 다 끝난 것처럼 얘기를 하고 다니시는데 지금 신나서 떠들 때 아닌 것 같아요, 진짜로.
외국에서는 먹을 파이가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잘 모르는 저지만. 어 십 년 동안 그냥 자료 수집하고 그거를 그냥 계속 어 그거를 어떤 작품 형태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연구한 게 다이지만 제가 알고 있는 서양 문화권에서는 이런 문제를 가지고 팬으로서 떨어져 나갈 애들이 아니에요. 근데 시기는 달라요. 걔네들도 빨리 소비되는 시장이에요. 특히 동양권에 특히 아시안계는. 그래서 예, 매종님 빨리 해외 여론 평정해야 함. 아 많이 풀어놓음. 예. 어 제가 얘기 드리지만 그쪽에 있는 사람은 더기버스 편을 얘기할 때도 얘기는 안 할 겁니다. 그 대표 이름은 어 저는 별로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 이름 자체를. 일단 어쨌든 중요한 건 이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에 관련해서 외국에서 어떻게 안티의 역할을 하실 분들이 어떻게 봐줄 수 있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건 전홍준 대표님한테 이번에 뭐 그 글 나왔대요. 뭐 뭐 동창생이라고 뭐. 그러니까 저는 참 뭐 그런 것들도 뉴스니까 뉴스는 뉴스인데 중요한 건 이거죠. 그게 말이 안 되는 요지만 제가 딱 집어서 얘기할게요. 말이 안 되는 요지 첫째. 전홍준 팬, 어, 대표님은 예. 까르르 커츠 사건만 봐도 더기버스에서 댓글 알바 풀어놓은 거 맞는 것 같아요. 커츠는 명청에서 들켰지만 어, 어, 키고 활동하는 애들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그거는 저는 잘 모르는 얘기니까. 자, 그 <coughs> 아우, 커피. 예. 아, 갑자기 머리에 회도, 회로가 조금 저거 됐어요. 요즘 지-, 제가 아, 일을 들어가면 지금 한창 꿈나라에 있어야 될 시간이거든요. 제가 다섯 시에 일어나는 사람이라 내일은 일단 안 가서 하지만 자, 그 외국 문화권에 있는 애들한테 파이가 그만큼 있어요. 중요한 건 전홍준 대표님이 어, 지금 스탠스가 어떠냐의 문제인 거예요. 자, 그 동창이라는 분이 얘기를 했어요. 어, 좀 어차피 새 걸그룹 만들면 풀어주면 되지 않느냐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제가 이 방송에서 예, <laughs> 그러길래요. 이게 제가 적을 게 없어갖고. 예. 그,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중요한 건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우리는 약속이라는 걸 지켜요. 약속은 상식이에요. 계약도 상식이에요.
약속과 계약이에요. 그걸 파기를 했어요. 그래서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그러면 자, 누군가의 잘 잘못이 있든 없든 중요한 건 이거예요. 누군가의 잘 잘못이 있든 없든 어, 영화를 만들면 한 방에, 예. 누군가의 잘못이 있든 없든 일단 먼저 만나서 사과를 하는 게 맞아요. 그 다음부터 다른 얘기가 진행돼요. 중요한 건 이거잖아요. 만나지 않겠다. 그 동창분이 어떤 의도로 하신 얘기인지, 그리고 동창분이 맞는지 그것도 의심스럽지만 어쨌든 그게 이슈가 되는 것도 웃기지만 그 말이 안 되는 팩트는 거기에 있어요. 분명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건 이건 먼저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나자라고 할 사람이 전 대표님 쪽은 아니에요. 근데 왜 풀어줘야 된다는 얘기가 그 다음 얘기가 나와요? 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친 건 아니잖아요. 성장을 그렇게 하신 건 아니잖아요. 까르르님, 계약하고 팔십억 투자했는데 누구 좋으라고 놔줘요? 절대 안 됨. 예. 뭐 그거는 이 차적으로. 그러니까 감정을 건드리는 거잖아요. 그거 되게 감정을 건드렸던데. 어? 놔주라고? 놔줘도 되지 않냐고? 뭔 소리예요 그게. 그건 아니죠. 학교에서 그렇게 배우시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집에서도 그렇게 배우지는 않으셨을 건데. 사과해야 될 댕-, 당사자가 있고요. 만나야 될 당사자가 있어요. 애들이 왕의 디엔에이 가져서 <laughs> 아, 이건 감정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예, 이거는 뭐냐면 전, 전홍준 대표님한테 가해를 하는 거예요. 당신은 나쁜 사람이 될 겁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죠. 그러면 안 되죠. 그건 기본적으로 거기서부터 시작인 거죠. 아닌 거예요. 그건. 그건 틀린 거예요. 그거는 어 다른 생각이 아니고 틀린 생각인 거예요. 그러 그러니까 그게 분명 이거 그냥 논리가 핵심의 논리만 딱 생각하면 되잖아요, 핵심의 논리. 이게 상식적으로 맞냐 아니냐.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건전한 상식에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홍준대표님 관련해서는 저는 이 걸그룹이 이런 것 같아요. 아 새로 저는 이쪽에 전문가는 아닙니다. 근데 제가 그냥 이렇게 추론한다면 이런 것 같아요. 걸그룹이 형성을 했어요. 국내 시장은 포진이 됐어요. 근데 외국 시장을 나갈 때 아 그 외국 시장을 나갔을 때 베이스가 생 이렇게 되어 있으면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걔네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왜 이쪽에서, 이쪽에서 뭐, 뭐 피프티 팬들이 뭐 난리를 부려도 걔네들 신경 안 써요. <laughs> 걔네들은 신경 안 쓰는 문화인 것 같아요. 이때까지 제가 본 바에 의하면. 근데 지금 이, 어, 그, 그 지금 기존의 피프티 멤버들이 계약에서 해지되는 부분은 그거하고 달라요. 근데 아이돌이나 부모님들이 잘 생각하셔야 되는 건 다음 주에 또 얘기하겠지, 다음번에 이제 제가 또 다시 얘기하겠지만 잘 생각하셔야 되는 건, 그래서 당신들한테 요만한 기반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요거 육 개월 지나고 일 년 지나면 그 기반 사라집니다. 걔네들 문화권에 또 그런 게 있거든요. 오래 기억하지 않는 거. 우리는 아 옛날에 그런 애가 있었지 이걸로 접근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걔네들은 그게 없더라고요. 옛날에 걔네들이 있었는데 뭐, 뭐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상식적인, 아까부터 계속 얘기해 오는 건 저는 전홍준 대표님이 좋은 방향의 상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 그리고 그것이 알고 싶다는 나쁜 방향의 상식을 완전히 무너뜨린 애들이고.